자, 파티 애니멀즈 한다고 이거 저기 해왔어요. 자, 망두 어딨지? 와! 나 3팀이야? 너무 가까운데 나? 아니 근데 일단은 우리 가장 중요한 문제는 자기소개가 문제입니다. 망두 일단은 순서가 첫 번째는 아니니까 다른 사람들 하는 거 보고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그리고 제가 성대모사 하나 하겠습니다. 야 <laughs> 맞아 맞아 와. 나르 성대모사. 와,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와, 러너와 함께 우승까지 달린 팀원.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 러너님이 파티 애니멀즈 게임을 안 하심. 아니 러너님 여기 다시 보기 보면은 다 마크야. 이걸 안 하셔. 지금 마크에 완전 빠지셔가지고 파티 애니멀즈가 지금 문제가 아니야 러너님. 아, 여기도 써있네. 이 형 한 번도 안 해보지 않았나? 방장이 못하니 우승시켜준 팀원분들 고맙니다. 이제 딱 반전으로 PPT 제대로 준비하면 완전 극혐 되는 거지. 와! 그럼 진짜 완전 <gasps> 설레버려.
일단 좀 해볼까?
<laughs>
7시 시작이니까 시간 좀 남잖아.
아, 근데 러너님 근데 목소리 진짜 좋으시다. 근데 오랜만에 들었는데. 아니 러너님 1레벨이시네. <laughs> 야, 근데 러너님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수.
나이가 어떻게 되시지? 되게 옛날에 봤을 때보다 더 8, 9년생이시라고?
보지 마.
와, 되게 옛날보다 더 젊어 보이시는데?
아, 나 마이크 좀 꺼야겠다. 야, 이거 어떻게 높이 던져? 야, 너가 해라.
큰일이구만. 소개할 때 쿠티비 때 빼고 다 봤다고 할까? <laughs> 너가 진짜 제일 나쁜 놈이다. 와, 치지직. 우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면서 응원해주시는 거 아닐까요? <laughs> 들으신다고요? 나만 본다고 약속해, 치지직. 지금 나한테만 보고 있는 거라고 지금 당장 약속해. 지금 딴 데 가셨다. 지금 딴 데 가셨죠? 딴 데 가셨지? 일부 사람들한테만 응원한 거라고 약속해. 가셨네. 가셨잖아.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여러 군데 다니면서 채팅 치시는 거라니까. 어? 난 이런 거에 기대하지 않아, 원래. 어? 어? <laughs> 아, 오케이. 아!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장해야지. 저장해야지. 야호! 아짜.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웃긴 게 뭔지 알아? 여기 보면은 봐봐. <laughs> 여기서 처음에 치스티벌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쓰셨는데 느낌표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사회 경험 처음인 사람처럼 이렇게 했는데 갈게요 진짜 가요 빠이 갑자기 상사 모션 모임. 뭘 임차를 해요 임차를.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호이시 아이크. 이제 하시겠다.
이번에 치지직 치스티벌 이제 게임 종목은 파티 애니멀입니다. 이제 동물들끼리 싸우는 그런 아주 귀엽고 그런 게임인데 강진이 플레이하는 걸 봤습니다. 강진이 귀엽지가 않아요. 정말 거기는 무서워요. 강진님이 선언하셨더라고요. 장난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고, 진심으로 나갈 거라고. 근데 저희 팀의 약간 느낌은 즐깁시다. 자, 그래서 오늘 선발전 7시 시작이고요. 그 다음에 팀 대항전이 내일 오후 7시 있을 예정입니다.
아, 떨려. 어떡해. 아, 어떡해. 나 근데 오늘 잠은 너무 잘 자서 다행이다.
선발전 진행. 자, 참가자 리스트인데요. 베토님, 세담님, 샤랑샤랑님, 양망두님 선발된 멤버입니다.
아, 어떡해. 나 자기소개 뭐라고 했는지 기억 안 나는데.
네, 오늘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다음 꿀진이입니다. 이분은 네, 고봉밥이에요. <laughs> 또한 에로에 와, 이분은 뭐 거의 그냥 인터뷰를 안 해도 될 만큼 할 말을 다 하셨어요.
이걸 다 읽으셔?
잠깐만 인터뷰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꿀지님 한번 인터뷰 한번 와주세요. 어떻게 좀 해보셨나요?
아 네.
이 애니멀즈는?
애니멀즈 했죠. 깔아서 우리 팀원분이 양망두님이신데요.
아!
아, 만두님.
같이 열심히 솔직히 저는 갈 것 같고요.
네.
확률 한 80%입니다 최소.
정말요? 진짜요?
아까도 이제 아까 앞에 소개하신 분이 자신들만의 전략을 짰다고 하시는데 저희도 당연히 짰고요.
아, 왜 그래? <laughs>
예.
오, 예, 자신감 있네요.
아, 그러지 마.
예.
양망두님이 유비, 관우, 장비를 담당하시고 제가 좀 제갈공명 담당을 해갖고 그런 식으로. 예.
공명이시면 그럼 피지컬은 없으신?
근데 IQ가 낮은 제갈공명.
아니, 그러면 제갈공명이 IQ가 낮으면 뭐가 높으신 거죠?
아, 왜 그래?
그게 뭐 두 개 할 수 없어요.
결국 그거는 범부잖아요. 이게 뭐 높은 게 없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자, 다음 멤버는 양망두님입니다. 오버워치. 만두님 올라오세요. 만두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만두님.
<laughs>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안 그래도 그 연습하시는 거 봤는데 러너웨이 팬이었다 뭐 이렇게 방제까지 달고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거 애들이 적어서 어그로 끌어라 해가지고 이제 적어놨었는데.
아, 그래서 어그로 끌렸네, 내가.
<laughs> 아, 정말요? 좋아요.
네, 제가 어그로 끌렸어요.
<laughs>
네. 아, 조사하는데 바로 그냥 러너웨이 어쩌고 있길래 바로 어그로 끌림.
아, 그거면 됐습니다.
그럼 만두님, 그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하려고 방송 시작했다가 저챗의 재능을 알아보려서 현재는 저챗 6시간, 게임 4시간, 가끔 그림도 그리면서 총 10시간 이상의 방송하고 있는 양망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만두님.
<laughs> 지금 너무 떨려서 땀나가지고 떨려서.
아, 왜 떨려요?
아, 저 러너님 제가 진짜 좋아했거든요.
예, 예.
아, 왜냐면 옛날에 오버워치 1 때 이제, 네, 옛날에 엄청 오버워치 진심으로 했었거든요.
예. 옛날에, 예.
그러다가 이제 친구들이 다 루나틱하이를 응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약간 반골 기질이 좀 있어서 아, 나는 루나틱하이 응원 안 해 하다가 이제 봤는데 그때 딱 이제 러너님을 보게 됐고 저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아.
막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막 하고 하다가 나중에 이제 막 이겨가지고 천장 깨지고 <laughs> 하는 부분들이 너무 좋아서 이제 그랬었었죠.
예. 예, 예, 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그 오늘 누구랑 팀이었죠, 오늘?
저 꿀지님이요.
아, 예, 예, 예.
네. <laughs>
좀 뭐 전략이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까?
아, 아니 모르겠어요. <laughs> 저희는 일단 연습을 좀 많이 네, 4, 5일 정도 이제 만나서 계속 했었는데 네, 근데 제가 러너님 방송 요즘 계속 봤거든요.
좀 했구나. 응? 어, 그래요?
이제 치스티벌 한다고 봤는데 계속 그 마크만 하시고 <laughs> 그래서 아니 우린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러너님 뭐 하시는?
네네네. 예. 맞아요. 저 마크 지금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나도 하고 싶다, 진짜.
<laughs>
저기에 족쇄 채워져 있어요, 지금. 저 진짜 뒤질 것 같아요. 진짜 살려주세요.
아니 막 다시 보기 보면은 막 10시간 중에 10시간 다 <laughs>
아, 저 죽을 것 같아요. 지금 16시간씩 하루에.
오늘 이제 하셨는데 갑자기 막 처음인데 뭐 이런 얘기 하셔서 어떡하지?
예. 근데 저 처음 치고 나쁘지 않대요. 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머리끄댕이 잡을게요.
아 근데 그 약간 이제 러너님도 게임 좀 하시니까 아시겠지만 저도 좀 솔직히 하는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아, 그럼요. 저 게임 잘 세요. 치시는구나.
예.
예예예.
그래서 아마 저도 이제 딱 처음 했을 때 좀 재능 있는데 저 소리 들었거든요.
오케이. 그러면 우승하고 뵙시다, 그러면.
러너님도
예.
정말요? <laughs>
네, 일단 우승하시고 저랑 뵈면 되죠, 뭐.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망두님. 오늘 그러면은 꼭 기대하겠습니다. 이따 뵐 수 있도록.
아, 저 혹시 하나만 더.
아, 예, 말씀하세요.
아니, 저 별건 아니고 아까 꿀지님이 성대모사 하셔서 저는 근데 목소리를 잘 쓰는 편은 아니라 막 대단한 건 아닌데 <laughs> 그냥 어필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그냥 나르 성대모사 <laughs>
아, 뭔데요? 기대 안 할게요. 예, 하나도 기대 안 돼요. 예, 뭔데요? 오, 나르!
한번.
어떤 대사죠? 이 대사만, 그러니까 성대모사로 하지 말고 대사만 알려주세요.
아, 대사요? 그냥 아, 그쵸.
슈슈 파나 그건가요?
근데 진짜 별거 아닙니다.
그럼 제가 오케이, 오케이.
진짜 별거 아니고요.
그럼 제가 사인 드릴게요.
<clears throat> 아!
와, 기대된다. 자, 나르 성대모사 정말 여러분 기대가 됩니다. 지금 몇천 명 앞에서 너무 기대되고요.
아!
자, 나르 성대모사 진짜 똑같이 한다고 합니다.
아, 취소해도 될까요?
우리 양망두님의 나르 성대모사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장난이고 그냥 맘 편히 하세요.
<laughs> 진짜, 진짜.
자, 하나, 둘, 셋.
응. 슈슈 파나 와 하더 하더 와. <laughs>
와! 아, 잠깐만. 슈슈파나 이거 잠깐만 나랑 똑같지 않아요?
아, 죄송합니다.
망두님.
아, 저 이제 인터뷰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슈슈파나 이거 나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인터뷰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거 잘하실 것 같아. 자, 지금부터 저랑 원숭이 대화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 진짜 또.
자, 갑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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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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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잘한다, 만두님 진짜 원숭이랑 똑같았어.
아, 제발, 죄송해요.
너무 잘해. 똑같아, 그거야.
아, 저 그만할래요. 그만할래요.
형, 이제 다른 사람한테 성대모사 하면은 이거 해.
아, 그만.
원숭이 대화할 수 있다고 말 알아들을 수 있다고.
언제 끝나나요, 이거? 언제 끝나나요?
그냥 오케이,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아, 네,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망두님.
네. 아, 잠깐만. 나 머리에서 땀나서 뭐 열나요. 잠깐만. 아, 눈물 나. 아무튼, 아, 나 인터뷰 잘했어요? 어때? <laughs> 괜찮아? 괜찮아요? 아, 연습할까요? 꿀디님, 끝났는데 연습하실래요?
저 지금 뭐 먹고 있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잘 돌리시던데.
아, 꿀디님 말 너무 잘하시던데요, 근데?
아, 만만치 않으시 잘 돌리시던데? 그 말 유일하게 잘하셨어.
뭘 돌려요, 제가. <laughs>
유일하게 하셨어.
뭘 돌려?
유일하게 러너님 흠칫하게 만드신 분. 그 말, 그 내용 아무도 얘기 못했는데 용기 멋있다.
<laughs>
모두들 다들 말로 속에서만 딱 안고 있었는데 용기 있게 <laughs> 총대 메고.
아, 일단 밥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겨봅시다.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났다.
자, 오늘 아이고 진짜 참여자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다리 게임으로 각 조의 맵이 정해집니다.
레전드.
자, 바로 돌릴게요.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어?
자, 요것도 정리해야지.
블랙홀이다. 어이구, 어떡해. 꿀지님 블랙홀 힘들다고 했는데?
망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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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두님,
어, 깜짝아.
자,
망두님.
네네네네네네네.
A조 경기입니다.
아, 우리 지금 블랙홀.
예선전입니다.
나 전 솔직히 C나 D를 원했는데 일단 블랙홀 그래도 우리 가장 우리 연습 오늘 많이 하자고 제가 했던 그거
현재 두 팀, 그러니까 두 명씩 네 팀이고요. 여기서 1등을 하면 본선 진출을 합니다. A조의 맵은
그러게요.
제가 진짜 이거 자신 없었단
다행이네요, 나름.
겨울입니다.
말이에요.
자, 한번 들어가 보죠.
나 진짜 원래 자신 없었거든요 처음에.
제가 일단은
저는
근데 오늘
솔직히 이 파티
컨베이너
해서
애니멀즈를 많이 못
나올까봐.
근데 전 컨베이너가 자신 있었어요.
해봤 하지만
컨베이너 꿀팁 하나 알았거든요.
아, 그래요?
블랙홀을 근데 아쉬운 건 운빨이 좀 있어서 일단 버티고 그 마지막에 운빨 노려갖고 그것만 잘해봅시다. 화이팅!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운빨도 우리에게 오기를. 화이팅! 화이팅 진짜.
평소처럼 하면 할 수 있어, 우리.
화이팅! 일단 1등만 해서 다음 그 개인전이라도 갑시다.
좋아요, 좋아요.
아, 개인전 가면 근데 우리 적대는데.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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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나 그 꿀지님한테 이거 캐릭터 선물해주고 싶은데.
저 모닥불이 꺼져가지고 저 또 던져버렸죠? 자,
어, 됐다. 보냈다.
아니 망두님 이게 뭐예요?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망두님!
꿀지님 이사, 그 뭐지?
폭탄!
고릴라 하지 말고 튀는 거 해가지고 합시다.
아, 감사합니다. 이걸로 맞추는 거예요?
어, 아니요?
어? 왜 이걸로 안 해요? 우리 같이 맞추는 거 아니었어요?
저는 양 할 건데요. <laughs>
아, 뭐, 예? <laughs> 왜 고릴라 싫었구나.
아, 아니, 그냥, 아니, 근데 너무 기본이셔가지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한번 이겨봅시다.
예.
선물에 힘입어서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간다! 망두 간다! 우와, 어떡해! 저희만 안 맞췄네요?
그러게요. 우리는 개성.
맞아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판입니다. 자, 일단 꿀지님과 지금 양망두님은 지금 되게 좋아요.
나
지금 서로.
잡아, 아, 근데 잡아야 되는데 큰일
아,
못
났다.
나와!
잡았어요. 못 잡았어.
<laughs> 안 돼! 다 나와!
못 잡았어. 큰일
아,
비켜.
났어요. 못 잡았어요.
잡는 거 못 잡았다. 아, 까비.
일단 쇠사슬 두 명 잡았고 나머지 못 잡았고.
안 돼!
자, 일단 폭탄 잡아보는데, 으아!
이 폭탄 지금 안 돼요, 저.
아, 실화냐?
한 번에 탈락. 이렇게 되면은
블루네, 이러면?
아,
파란 팀 우승 뭔가요?
오케이, 블루. 응.
저거 잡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큐티찡님과 같은 팀이 우리 곰팡오님.
맞아.
이 맵이 약간 그 운적인 요소가 엄청 세요.
계속 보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아, 잡았어. 잡았어. 오리 잡았어.
아니, 망두님만 믿고.
찬이 잡았어. 태어났어. 아, 이거 끝까지 죽였어야 됐는데 방심했더니 이게 또 바로 살아났어요. 아니 뭔데 팀플.
2대1이에요. 2대2예요, 이거 지금? 오케이, 하나 컷?
근데 아, 이거
이거 손잡이 잡아야 돼,
나이스.
지금 곰팡오 지금 다운됐고
손잡이 잡아야 돼.
나이스 컷 했어.
2대1 2대1. 자, 지금 포션 먹었거든요. 머리끄댕이 잡고 일로 와 이년아.
아야야.
안 돼, 안 돼! 이거 나.
싫어 이년아. 나도 잡을 거야. 나 낄 거야. 나 몰라. 나 잡을 거야.
오케이, 저분 가시거든요?
잠깐 같이 잡자. 이거 아닌데 잘못
잘 가라. <laughs>
나이스!
잡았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아, 저거를 잡았어야 되는데 음료수를
와, 이거예요.
좋아!
잡아버려가지고 이건
디게인이 어서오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큐티님 탈락.
이렇게만 하자, 이렇게만. Good.
아, 좋습니다.
나이스.
빨간 팀 꿀지 양망두 팀
Nice.
좋아. <laughs>
좋아요. 아니, 쇠사슬인지 알고 잡았는데
이렇게만 하면 돼, 이거예요.
이거 봐, 피하면 이긴다.
음료수였고요. 1대1 대 1대1.
아,
아니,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
안 돼.
일어나.
총 욕심 버려야죠. 이제 발동됩니다. 지금 쇠사슬 쟁탈전.
쇠사슬 쟁탈전. 아, 이거 저 두 명 집었고 지금 오리는 지금 아무것도 못 집었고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탈락. 이렇게 되면 빨간 팀, 초록 팀 둘 남았는데
나이스! 이거 지금 던진대.
아씨.
잡혔어요.
이거 너무 아깝다.
으악. 놔라, 놔라, 놔라 했다.
아이고.
이씨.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씨. 야, 놔라. 아이, 네가 와라. 이제까 아, 놔라. 야, 이번엔 내 차례다. 일로 와. 야, 놔라.
일어나.
아, 도망가자 일단.
근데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되는데?
위험하다.
이거 이제 어떡하냐?
쇠사슬 여기 있다. 쇠사슬 잡아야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네 어쩔 건데? 나 쇠사슬인데. 일로 와. 내 거야. 아니야, 내 거야. 나와, 나오라고. 야, 나오라고. 야, 내 거였잖아.
와, 나이스.
이건 아닌데
나이스!
<laughs>
하면서 빨려
근데 이게 어차피 나중에
고양이 분들은 잘, 뭐야?
들어가고 있는
풀리긴 해.
뭐야? 나 놔줬어.
근데 이거 나중에 풀리게 스태미나 때문에.
초록팀 베토 선수인가요?
아, 스태미나 때문에 놔줬어.
어떻게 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아쉽다.
아, 너무 아깝다.
어?
<laughs>
아, 너무 아깝네, 이거.
아니 이거 왜?
오케이.
아, 스태미너 관리가 안 됐군요. 이게 짚고 있을 때 스태미너가 충분히 있었어야 됐는데 그 스태미너가 다 날면서 손이 낮았습니다. 자, 이제 또 중력 빨려 들어가니까 아, 이거 쇠사슬 수사대. 아, 미쳤어요. 지금 4명 엉겨붙어 있어요. 놔라. 씨, 안 그래도 없는 머리털 그만 잡아당겨. 머리숱 없네. 어깨 빨렸고 스태미너 관리 안 됐고. 어?
나이스.
잠깐만, 이렇게 되면 1 아니 지금 2대 1대 1이죠?
뭐야? 어떻게 죽었어? 아, 쟤네들끼리 싸워서 우리 죽는데?
자, 이러면 초록팀 아예 탈락했고요. 자, 지금 빨간 팀이 이번 라운드 이기게 되면 2점으로 선두로 가게 되고요. 어? 레드 한 명 어디 갔나요? 아, 2명 먹었나요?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아, 집어 던졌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컷!
이렇게 되면 2대1, 2대1.
이거 제가 논개할게요. 그냥 잡으세요.
자, 큐티 짱 일단 최대한 무빙으로 피해보고
네? 잡았어요?
나 스태미나 없다.
있습니다만 2명 물려 풀렸고. 야, 죽지 마. 야, 내가 죽을 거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좋아.
아, 내가 죽을 거야. 아, 내가
아이, 뭐야.
이걸
죽어줬어!
아, 뭐야.
역전합니까?
안 돼!
큐티찡!
어차피 운빨이야. 어차피 운빨이야.
아니, 뭐죠? 아, 이렇게 되면 늦게 떨어지는 사람이, 이렇게 되면 늦게 떨어지는 사람인데요. 스태미너 관리가 안 되면서 누군가요?
어떻게 됐냐, 이거?
어떻게 됐지?
<laughs>
모르겠다.
와, 나이스!
레드팀, 아, 저 큰일 날 뻔했어요. 2대1이었는데 이거 큐티찡님 만약에 점수 가져갔으면 진짜 비상이었거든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진짜 오케이, 나이스. 일단 무조건 순위가 높은 게 좋아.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오늘 정배대로 갔습니다.
난 피하고. 아,
자,
잘못 던졌네.
노린다.
이러면 현재 빨간 팀이 2점, 찡님이 잡혔거든요.
안 돼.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감사합니다.
아무도 못
오케이,
지금 빨간
잡았고.
나이스.
팀이 이기게 되면은 지금 아예 끝납니다, 경기.
뭐야.
자, B조 예선전 끝나요.
아니, 나 저거 던지려고 했는데, 씨.
와, 어디 가니? 바로 스토리.
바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잡자, 잡자, 잡자.
아, 지금 사실 빨간 팀을 견제해야 되거든요. 지금 다 같이 빨간 팀을 어떻게 집어 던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자기들끼리 싸우느라 정신없어요, 지금.
안 돼!
이 빨간 팀을 탈락시켜야 되는데 지금 오리는 알아요.
오케이, 고양이 하나 컷?
오리는 이 빨간 팀을 탈락시켜야 우리가 한 게임을 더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아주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집요하게 물어주는데
오케이. 일단 보고 있어.
아니야, 이거 싸울 필요 없어.
잡아야 된다.
팡오님은 에래 모르겠다. 난 혼자니까 난 살아만 남을 거야.
잡아야 된다.
니들끼리 싸우셈.
이거 큰 거, 큰 거.
난 모르겠음. 난 자꾸 버틸란다. 니들끼리 싸워라.
안 돼!
빨간 팀 못 잡아다. 이렇게 되면 저쪽이 탈락인데요.
둘이 같이 죽였는데?
지금 두 명 서로 잡고 있거든요.
망고님 그거 최대한 나무 잡을 수 있으면.
탈락.
아, 탈락. 이렇게 되면은 한 명씩 남았습니다.
안 돼! 제가 블루만 안 이긴다면 꿀지님이 해내주나?
한 명, 빨간 팀 한 명, 한 명, 명 물량. LA 난 조용히 끝납니다.
아, 근데 쟤 투명 썼어. 큰일 났다.
아, 괜찮아. 도망가, 도망가. 괜찮아. 할 수 있어.
이야, 맨 처음 죽었던 노란 팀이 못 집었고 지들끼리 엉겨붙다가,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몰라요.
와, 어떡해! <laughs>
이거 랜덤이에요.
가운데 거 아무거나 잡을 수 있으면 잡고.
자, 이거 먼저 떨어지는 쪽이 탈락입니다.
지금 계속 잡기 누르는 중?
자, 이거 모릅니다. 9, 8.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자, 떨어져요. 자, 누가 먼저 떨어지죠?
마지막으로 떨어졌으면.
누가 이기죠? 파란 팀!
제발.
아니다.
아, 야, 나쁘지
어우,
우리, 아, 까비.
않아, 나쁘지 않아.
옐로우 팀!
아, 다행이다.
야, 이거를 감군장님이 또 살려내면서 근데요.
아,
아니.
자,
괜찮아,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와, 우르르 쏟아졌어요.
아, 나 죽었어, 어떡해.
이거 어떡한가요? 이거 어떡하나요?
아, 살려줄라 했는데.
아니, 지금 우르르 빨려갔거든요? 이거 다 죽을 수도 있죠. 이렇게 되면은 랜덤이거든요. 폭탄 빨려 들어가고 폭탄이 터져주면서 아, 말 살아남았어요. 큐티잭. 이렇게 되면
아,
에?
레드 2점,
아!
어떡해.
블루팀 2점, 나머지
망했다.
안 돼.
1점.
망했는데?
아씨, 큰일 났다.
어떡해.
대난전입니다.
이렇게 침착하게, 진짜 침착하게. 블루, 블루 잡아라, 얘들아, 블루.
아니, 이거 근데 너무 아쉽겠는데요. 초록팀은 솔직히
와! <laughs> 죄송해요.
코님과 혜미님이 서로 싸운 게 아닌가 약간 의심을 해보는 게,
왜? 어디 갔어?
아니, 왜 날라갔지, 나?
잠깐만, 나 일단 최대한 살아볼게.
네, 아, 죄송해요, 진짜.
지금 빨강 한 명 어디 갔죠? 아니, 우리 얘기하고 있는 동안 벌써 한 명 갔는데요? 근데 이게 오히려 빨강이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공공의 적이 되질 않아요. 혼자 살아남으면 일단 여러 명 살아남은 쪽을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기 때문에 이럴 때 그냥 요리조리 피해 다니면서 그냥 아니, 싸움 걸면 안 되죠? 싸움 걸면 안 되죠. 예, 도망가야죠. 도망가고 오리 작전 좋아요. 오리. 자, 오리 쇠사슬 집었어요. 오리. 아, 근데 놓쳐서 한 명만 집었고.
안 돼!
이렇게 되면 1대1대1 빨간 팀이냐 파란 팀이냐 지금 노란 팀이냐. 이거 빨간 팀 파란 팀 둘 중에 한 팀이 이기면 게임 끝납니다. 이거 모릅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초록 팀은 지금
제발!
노랑아, 이겨.
제발!
노란 팀을 응원할 거예요. 제발 노란 팀 이겨줘. 노란 팀이 이겨야 이거 게임을 좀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 마지막이라 무거운 거 집어야 되죠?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됩니다.
와, 우리 견제 엄청 당한다. 아니, 파랑을 노려, 파랑을!
마지막! 아, 근데 달려가다 저 스태미너
둘 잡아야 돼, 줄.
아껴야죠. 스태미너 별로 없는데요? 아, 서로 엉겨붙고 에라 모르겠다. 시작!
아, 제발.
아씨, 다 죽었어.
이야, 그냥 진출은 그냥 나는 운명에 맡길란다. 본선 진출 누가 하냐. 자, 국광이냐 아니면은 빨간 팀이냐 파란 팀이냐 에라 모르겠다.
제발.
누구야? 파란 팀이 느꼈다. 파란
와!
마지막 같은데?
팀 턱주가리 박았어요?
나 마지막 같은데?
빨간 팀에 올라갑니다. 꿀지 YMangDu.
꿀지님 캐리! 꿀지님 carry! Nice!
와.
Nice!
이거 just do it.
야, 이거는 솔직히 좀 운이 따라줬네요.
와, 나이스! 꿀지님 최고!
원래 저는 이게 파란 팀이 딱 떨어지면서 턱을 박아가지고 왠지 파란 팀이 살아남을까 싶었는데 이거를 또 빨간 팀이 올라갑니다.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꿀지 캐리! 꿀지 캐리! 와, 대박, 대박. 미쳤어.
약간 이 맵은 좀 운이 좀 중요하네요.
자, 양망두 꿀지님 축하드립니다.
미쳤어. 와, 진짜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자, 다음 팀 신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와, 이거 근데 연습한 보람 있어, 솔직히.
세초리 동우 선수고요.
아, 진짜 정말 다행이다. 저희 버티기 하길 잘했죠,
파랑팀
이거
진짜로.
꽃나 이제.
저희 매일 2시간씩 연습하기 잘했네요.
자, 대련장이라는 맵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최종 진출전입니다. 자, 갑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누구?
아!
똘킹! 승리!
아, 잘한다네.
와, 이걸 어떻게 올라왔죠?
아쉽다. 아,
이제 우리 적이 된 거야?
너무 좋았네요. 이게 능동적으로 어떠한 상황이 됐는지 판단 딱 때려가지고 여기서
망두짱 화이팅.
일단 저거로 봅시다.
이렇게 해야겠다 바로. 자, 이번에 맵은 살얼음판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지금 다 같이 생존했습니다. 아니 진짜 아니 이게 맞나요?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문서희 씨는 이 맵에서조차 이런 행동을 하나요?
전화 좀 막아!
아니 이렇게 야질구리한 플레이를 하나요? 아니 미쳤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지금 어쩔 수 없어. 아, 둘 다 떨었어. 둘 다 떨. 그리고 약 먹었어요. 자, 아, 이런 떨었어.
아, 말이 되냐, 이게?
문서희 씨 위험해요. 떨었어요. 근데 자, 물약.
아, 계열받네. 아, 씨.
한 명은 지금 투명 물약 지금 풀렸죠? 집어 던졌어요.
아, 실화냐?
자, 렐짱.
일어나!
자, 지금 집어 던졌고요. 오, 못 올라오게 막습니다. 양망두. 자, 하지만 올라왔고, 자, 멱살 잡고 일단 헤블린을 견제하긴 해야 돼요. 왜냐면 헤블린이 지금 머리 박고 지금 올라오지 말라고 지금 문서희 계속 대가리 박고 있어요.
아! <laughs> 아, 이러지 마세요!
박고 박다가 지가 빠지고 난리 났어요 지금. 박고 박고 대가리 들이밀고 지금 박치 공격, 박치 공격. 국가 팬다. 문서희 씨가 지금 되게 놀라운 게 원래 자기가 했던 플레이랑 좀 다름 살아남았고요.
아, 제발, 아, 제발, 저 방금 왔잖아요!
아, 구른다.
아유.
아이, 구르다가 빠져버렸다. 만두? 아, 양만두? 아, 이거 싸움 걸면은 렐짱!
아, 와, 이게 내가 맞았어?
와! 아니, 렐짱 진짜 과감합니다.
아.
저 올라오다가 헤드샷 에임 너무 좋아요. 문서희 빠져요. 야, 양만두 선수.
어, 저, 아,
아니, 그래도 양만두 선수가 견제 잘해줬고, 양만두 선수 오히려 네가 감히 날 건드려?
아, 잠깐만. 아씨.
문서희가 대가리 꼬라박으면서 지금 한 명 얼려버렸습니다.
<laughs> 어이가,
양만두 탈락, 그리고 꿀지 탈락. 자, 지금 4명 남았어요.
아니, 어이가 없네?
부메랑 뭐? 날 견제한다고? 다 죽여버릴게. 여포야 지금 혼자 그냥.
우에!
미쳤어요. 아, 에임 보세요. 아니, 한 마리의 베인을 보는 듯 마냥, 아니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뭐, 발작이 뭔데? 아니, 문서인이 죽이시라고요.
아니
아씨.
이거 아니, 진짜 미쳤는데요? 문서희? 안 맞아요. 무빙이 미쳤어요. 일단 너 나가. 문서희 대렐장 원래 같은 팀이었거든요. 아, 맞다. 몽둥이지, 몽둥이지. 너 나 오지마.
아!
두더지 기회입니다.
아니, 나를 견제하면 어떡해.
박아, 박아, 박아. 주특기, 문서희, 주특기, 박아.
아니, 우리 견제해야지, 바보.
나도 빠져. 좋다. 아, 문서희 우승!
아니, 바보. 우리 견제해야지. 같은 팀이었어서 그런 거라고? 그게 말이 돼?
와, 이 억까 상황에서 이걸 뚫고 우승했습니다.
아.
문서희.
재밌었다. 어쩔 수 없지 뭐. 오, 개멋있어.
꿀지님, 양망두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 재밌었다.
너무 고맙습니다.
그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인터뷰 했으니까 재미가 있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도 망두 러너님이랑 대화해봤으니까 됐어.
우리 함께하는 동안 너무 많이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함께
아이, 제가 잘 못해가지고 아쉽네요.
마지막 아쉽다. 근데 망두님 그 마지막에 저는 한 번 이겼거든요. 망두님은.
재밌었다. 우.